안녕하세요. 해외 골프 여행 전문가 바로여행 캡틴 허희선입니다.
오늘 소개해 주실 골프장은 어디인가요?
소개해드린 지가 너무 오래되는데 여기 소개할 때 되면 그냥 마음이 편안해요. 그냥 편안하게 힐링하고 자고 일어나면 그냥 문 밖에 나가서 골프 치고 맛있는 밥 먹고, 그리고 여기 숲이 울창해요. 요즘에 카오야이 지역 제가 설명 많이 해드리잖아요. 바로 그 카오야이에 있는 힐사이드 골프장과 카빈부리 골프장 요 두 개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는 장기로 계시는 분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곳인데요. 지금 빨리빨리 준비하셔야 되는 골프장이라 제가 서둘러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 우리 이주환 이사님이 직접 다녀오신 영상 같이 시청하시면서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봐주세요.
공항에 도착하면 밖으로 나가자마자 현지 가이드가 친절하게 한국어가 표기된 팻말을 들고 계십니다. 의사소통이 가능하니 걱정 마세요. 공항에서 힐사이드는 약 두 시간 정도 소요되는데요. 매력 만점의 골프 리조트입니다. 날씨도 너무 좋고 골프치기 최적화된 환경입니다. 오래된 나무들이 있어 라운드 중간중간 한적함을 느끼며 쉴 수 있었습니다. 총 십팔 홀의 골프장이고 이 인 일 카트가 기본 제공됩니다. 캐디피는 제가 방문했을 당시 일 인에 사백 바트 정도로 저렴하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힐사이드 골프 리조트는 셔틀 차량도 운행하고 있고 특히 안내데스크에는 한국인 직원이 상주하고 있어 편안하게 소통할 수 있었습니다. 총 백삼십 개의 객실을 보유하고 있고 객실도 넓은 편이어서 장박을 하실 때 아주 편리할 것입니다. 또한 객실로 찾아오는 마사지가 있는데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 여태껏 경험했던 마사지 중에 손에 꼽힐 정도로 훌륭했습니다. 그리고 음식이 맛있게 나오기로 유명한 곳인데요. 가성비에 감동하고 한식에 또 감동했습니다. 특히 콩을 직접 갈아서 만든 콩국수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네, 아, 이주환 이사님이 다녀오셨군요. 바로여행 직원분들이 이렇게 골프를 하나둘 시작하게 되네요.
제 꿈이 우리 전 직원들 다 같이 해외 답사 가서 같이 골프하는 게 제 꿈인데요. 내년 봄에는 꼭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카오야이 지역의 힐사이드 골프장, 여기 장점이 뭔가요?
음. 날씨예요, 날씨. 카오야이 국립공원 내에 있다 보니까 여름에는 선선하고 겨울에 아침 저녁에 내피 입을 정도로 날씨가 너무 좋다 보니까, 그리고 울창한 숲에서 나오는 산림료, 그리고 맛있는 음식.
음.
이 최근에 이주환 이사가 다녀왔는데 골프장이 어땠어? 요즘엔 어떻게 변했어? 하는데 그놈의 콩국수 얘기만 그렇게 할 정도로 너무 맛있고, 그리고 거기 마사지 안에서 받으시거든요.
<laughs>
마사지가 그렇게 좋았대요. 그래서 여기는 그냥 편안하게 휴식하는 공간. 힐사이드 골프장은 그냥 중급 수준이에요. 뭐 아주 뭐 상급의 아주 럭셔리한 코스는 아닌데 그걸 만회하고자 바로 이웃에 있는 이십 분 거리에 카빈부리 씨씨가 있거든요.
거긴 아시아에서 제일 긴 코스입니다. 그냥 한번 가보시면 옆으로 쳐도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넓고 전장도 길기 때문에 내가 한번 실력 한번 뽐내보겠어 하신 분들은 가끔씩 카빈부리CC 이용하셔도 아주 외부 라운드로 좋으신데, 저희가 너무너무 기다렸어요. 카빈부리 골프텔을. 왜냐면 거기만 이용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드디어 골프텔이 카빈부리 씨씨에도 오픈돼 있어서 나는 거기만 이용할래 하시면 카빈부리 골프텔만 이용하시는 상품도 있으니까 힐사이드 장박, 카빈부리 장박, 아니면은 힐사이드 골프장에서 외부 라운드를 카빈부리 한두 번, 요런 다양한 상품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얼른 얼른 준비하셔서 빨리 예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힐사이드랑 카빈부리가 사실 장박 골프가 유명하잖아요. 왜 장박 골프로 좋은 건가요?
안 가보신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가본 사람은 없다고 할 정도로 여름에도 가고 겨울에도 가고 장기로도 가고 부부간에도 가고, 태국의 장박 골프 중에 재방문율 거의 일 등이라고 할 때가 힐사이드네. 그게 매력입니다. 후기 영상 함께 보시면서 제가 중간중간 힐사이드와 카빈부리의 장점과 골프장, 골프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전장이 긴 골프장으로 유명한 카빈부리, 카오야이 국립공원 근처에 위치하고 있어 고원지대의 골프장 느낌이 물씬 납니다. 방콕 시내보다 낮은 온도이기 때문에 선선한 날씨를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일 인 일 카트, 일 인 일 캐디로 플레이하게 되는데 저렴한 요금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연습장이 있어서 전지훈련을 오시거나 골린이 분들이 이용하시기도 좋습니다. 식당도 준비되어 있어 라운드 전후에 맛있게 식사를 하며 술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입추도 지나고 내일 말복입니다. 거의 다 끝나셨거든요. 이제 겨울 골프 준비하셔야 됩니다. 조금만 지나면 이렇게 장기로 가시는, 어, 가성비 좋은 골프장들은 일월달에 이미 마감이 끝나요. 서둘러서 준비하셔서 좋은 날짜, 좋은 친구분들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눌러주세요. 떠나고 싶을 때 바로 여행! 감사합니다.